안녕하세요. 추천중고차 이준일 팀장입니다. 오늘 제가 출고한 차량은요, 그랜드 스타렉스 2014년식 차량이고요. 키로수는 16만 키로 주행한 차량입니다. 차량은 1200만원에 계약을 해주셨고요. 그리고 이제 전액 할부로 계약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전비, 그 다음에 보험비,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제 여윳돈까지 진행을 해주셨습니다. 일단 제가 수배한 차량은 경기도 수원의 오토콜렉션에 있는 차량이었는데요. 제가 가서 차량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대리인으로 제가 사인을 해서 계약을 하고요. 그리고 탁송기사를 제가 불러서 탁송기사분과 함께 제가 이제 서울 합정동으로 지금 이동 중에 있습니다. 차가 굉장히 많이 막히네요. 일단 차량은 뭐 굉장히 상태는 좋았지만 그래도 센터에 가서 점검을 한번 받고요. 고객님이 이제 저희 유튜브를 보고 연락을 주셨는데, 제가 원래 서울 사는데 또 서울에 제가 또 아시는 분의 또 아시는 분이더라고요. <laughs> 굉장히 좀 세상이 좁은 것 같습니다. 전액 할부로 중고차를 구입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제 한 말씀 드리면, 가장 대표적으로 신한은행의 써니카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이제 은행권에서도 중고차 캐피탈을 많이 하는데요. 중요한 거는 이율은 굉장히 낮습니다. 한 4, 5%대에 진행이 가능하신데, 조건이 있습니다. 그 은행사에서 보는 조건은 일단은 4대 보험과 재직, 그리고 이제 급여 통장, 급여를 받으셔야 됩니다. 그거를 이렇게 보고요. 그리고 이제 일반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사업자도 보지만은 중요한 거는 이제 개인 신용도 본다는 거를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문의 주시는 분들은 제가 저도 이제 신한은행 마이카 써니카죠. 이제 써니카 협력 딜러로 제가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조건이 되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뭐 4%나 5%대 중고차 캐피탈이 가능하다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있는 그대로 좀 차량 상태 좀 봐주세요.
일단 오일 갈이하고.
지금 내각수량은 없죠?
네, 없어요.
네, 내각수 보충해주세요. 엔진오일도 갈아주시고요. 오늘은 제가 서울까지 출장을 나왔습니다. 여기가 지금 합정동에 위치한 지금 카센터인데요. 지금 겉벨트랑 그 다음에 이제 엔진오일, 미션오일도 지금 교체를 해서 지금 이제 정비 출고 중에 있는데요. 오늘도 이렇게 저를 찾아주시고 문의 주신 분들 굉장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.